면접에서 뒤집자 당톡입니다. 네, 지역인재 구급 면접 준비합시다. 서두르세요. 더불어 본 영상에서는 지역인재 구급 면접 대비하는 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역인재 구급 면접 기출질문 삼십 선 골라서 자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역인재 구급 면접 개인 발표는 십 분 준비하고 오 분 발표한 후에 관련한 질의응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제는 대개 공직 가치관과 관련한 주제 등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몇 가지를 한번 알려드리게 되면, 세종실록에서 추론할 수 있는 공직 가치와 이를 실천하기 위한 공직자의 자세를 발표하시오. 다음의 제시문을 통해 아전과 장교에게 부족한 공직 가치는 무엇이고 또 본인이 아전과 장교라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발표하시오. 공무원 A씨는 에스엔에스상에서 선거 후보자를 깎아내리는 내용을 올렸습니다. 본인은 국민들의 알 권리를 생각해 올린 것이라고 말했지만 재판부는 공무원의 선거활동 금지 의무를 저버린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제시문에서 생각할 수 있는 공직가치와 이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발표하시오. 자, 그럼 이 주제들은 다음과 같은 형태의 용지를 받고서, 어, 작성 시간을 갖고서 면접장에 들어가서 발표를 하시게 됩니다. 네, 어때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지역인재 구급 면접 개인 발표를 위한 내용 구조화 공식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사실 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요, 얼마든지 내용 작성하시면서 연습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자, 구조는 먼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구성하시고요. 이를 두고 삼 단 구성이라고 표현할 거예요. 그리고 각 단계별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서론에서는 주제와 관련된 개념 정의, 관련 법령을 언급하시고요. 이후 자료를 요약하거나 주제와 관련된 최근 사회적인 이슈를 언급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본론에서는 주제와 관련된 문제점 혹은 주제와 관련된 나의 핵심 주장을 언급하세요. 더불어서 이때 관련한 자신의 경험 사례를 들어서 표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결론에서는 전체적인 내용 정리와 주제를 작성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포부를 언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하면 오 분 발표 준비 끝입니다. 어때요? 할만하시죠? 어, 처음에는 주제가 좀 어색하고 구조에 맞게 작성하는 게 힘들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요. 몇 번만 작성을 해보시면 금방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부터는 개인 발표, 실제 합격자의 발표 내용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오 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스트레스에 관한 경험과 극복 방법, 직장 내 스트레스 완화를 위한 제도 방안입니다. 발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목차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의 정의를 말씀드린 뒤, 두 번째, 스트레스를 받은 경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극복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네 번째로 저만의 스트레스 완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직장 내 업무 스트레스 완화를 위한 제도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부를 말씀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할 것입니다. 먼저 스트레스는 개인에게 부담을 주는 정신적, 육체적 자극과 그에 대한 반응을 의미합니다. 스트레스가 무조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만을 끼치는 것은 아니며 적당한 스트레스는 신체와 정신에 활력을 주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스트레스를 받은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저는 학기 초였고 반장이다 보니 책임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또 학급 분위기에 적응하지 못해 떠도는 친구들도 있었고 조별활동 등 협동심을 요구하는 활동을 할 때 잘하고 싶은 마음에 부담감이 커서 스트레스를 간혹 받았습니다. 또 많은 활동 중 공무원반 야간 자율학습도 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소모가 다소 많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자 노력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선생님께서 지시해 주시는 것은 수첩에 적어서 친구들께 전달했습니다. 또 적응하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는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며 쉬는 시간을 챙겨주었습니다. 조별 활동이나 급식을 먹으러 갈 때 혼자 남지 않도록 먼저 다가가 같이 가자고 제안을 하기도 했고, 친근감을 더 주고자 제가 갖고 있던 간식을 나눠주며 친해지려고 노력도 했습니다. 조별 활동을 할 때는 맡은 과제가 많았지만 조장으로서 조원들에게 분배해서 협동을 키울 수 있도록 노력했고, 조별 활동을 하면서 생긴 갈등에서는 친구들의 감정이 상하지 않도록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존중하며 합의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방과 후 야간 자율학습의 경우 제가 공무원이 될 것이라는 의지와 정신력을 갖고 버텼습니다. 신체적으로 힘들 때는 친구와 배드민턴을 치며 체력을 길렀습니다. 또 스터디 플래너를 작성하면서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만의 스트레스 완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소 단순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끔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길 때 제가 좋아하는 체육활동, 특히 배드민턴을 최소 일주일에 두 번 이상씩 했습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을 때에는 조용한 곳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조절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직장 내 스트레스 완화를 위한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구청과 시청과 같은 국가기관에서 공무원들의 활기를 살려주고자 주기적으로 체육대회 같은 것들을 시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정신적인 수양을 위해서 책을 지원해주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본 제도는 대민 업무를 통해 받는 스트레스를 덜어주기 위해서 정신과 마음 건강의 치유를 해줄 수 있는 정신건강센터를 운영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해보았습니다. 직원들 간에 소통하는 시간도 따로 마련하여 이 속마음의 응어리를 풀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고 고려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직에 임용돼서 당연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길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저의 긍정적인 마인드로 최대한 이겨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지역인재 구급 공무원 면접 정리해봤습니다. 어, 자, 우리가 기억할 건 공무원으로서 올바른 공직 가치관을 면접에서 잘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꼼꼼하게 대비해서 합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면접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출질문 배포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출질문 삼십 선 정리해서 함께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신청 방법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많은 분들의 참여 기대합니다. 다들 모두 합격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면접에서 뒤집자, 당톡!